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1995년에 있었던 일인데요. 꽤 오래됐죠? 제가 그때 미국 오하이오에 있을 때 났던 기사입니다. 200kg이 넘는 그러한 아주 체구가 큰 여성이 갑자기 배 통증을 느껴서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아기를 낳는 거였습니다. 이 여성은 자기가 임신한 것도 몰랐고 아기가 자라는 것도 몰랐고 그냥 배가 아파서 갔는데 아기가 태어나는 것이었어요. 이런 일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의사들 얘기로는. 그러니까 그렇게 굉장히 체구가 크면 아기가 태동에 움직이는 것도 잘 느끼지 못할 수도 있고 몸의 변화도 잘 느끼지 못해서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아이가 태어나면 이 엄마가 또 가정이 아빠가 전혀 준비가 되지 않아서 너무 당혹스럽다는 것이죠. 갑자기 아이가 툭 생겼으니 이거 어떡합니까? 물론 아기를 키우죠. 당연히 키우지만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태어난 아기. 한국에서는 아기를 낳기 위해서는 태교에 온갖 준비를 다 하죠. 그렇게 정성을 들여서 자녀를 낳는 데도 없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 태어나는 아이들은 정말 행복한 아이들이에요. 아니, 어려서부터 그 좋은 음악 듣고 좋은 음식만 엄마가 골라 먹고 그렇게 태교를 하는 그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근데 이것은 다 준비를 하는 거죠. 신앙생활도 준비가 되지 않으면 그 신앙생활은 굉장히 당혹스럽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러한 상태를 가리켜서 사도 바울은 말씀하죠. 여러분이 지금 어느 때인지 압니다. 잠에서 깨어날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지금이 어느 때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여러분이라고 하는 것은 믿는 자들을 말합니다. 우리와 같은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죠. 깨어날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를 알고 사는 삶이에요. 어느 때인지를, 때가 어느 때인지 분간하지 못하고 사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세상의 재미와 온갖 풍속에 빠져서 어느 때인지도 모르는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무감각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과연 우리는 지금이 어느 때인지 깨어서 알고 있습니까? 아주 중요하고 심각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그저 잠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닙니까? 성경에 보면 노아 시대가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노아 시대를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며 지냈다. 홍수가 나서 그들을 모두 휩쓸어 가기까지 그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하였다. 먹고 마시는 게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다 중요한 것들이죠. 그런데 이 노아 시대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시대를 분별할 줄 몰랐다는 것이에요. 그게 단지 자신들의 욕심에만 빠져 사느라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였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바로 지금이 잠에서 깰 때가 벌써 되었다고 말합니다. 왜 깨어 있어야 합니까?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우리의 구원이 더 가까워졌기 때문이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깨어 있는다는 것은 어떤 특정한 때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삶 자체가 깨어 있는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 자체가 깨어 있는 삶. 우리가 이 부분에서 오해하기 쉬워요. 어느 특별한 때를 깨어있는 때라고 자꾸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은 거죠. 사도 바울은 깨어있는 삶을 일상적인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깨어있는 삶은 빛의 갑옷을 입는 삶이라고 해요. 이것은 빛의 갑옷, 해가 떴을 때의 옷입니다. 잠에 자다가 그냥 잠옷바람으로 하루를 살아간 사람 없어요. 오늘 이곳에 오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 아주 말쑥하게 깨끗하게 예쁘게 그렇게 차려입고 오셨어요. 예배 올 때는 하여튼 여러분이 가지고 옷 중에 가장 좋은 것을 입어야 합니다. 가장 좋은 것. 근데 우리는 약간 좀 거꾸로 살죠. 그래서 좋은 거는 최대한 아끼고 쓰던 거 다 쓰고 쓰려고 하는데 그런 사람은 평생 낡은 것밖에 못 써요. 항상 좋은 것 먼저 예배 드릴 때 가장 좋은 옷으로 최고로 가꾸고 예쁘게 화장도 하고 그렇게 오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그렇게 오셨어요.
잠옷 입고 오신 분 없어요. 잠옷 입고 오면 뭔가 좀 정신적으로 이상한 사람이죠. 바로 그렇습니다. 낮에 활동할 옷으로 옷을 갈아입어요. 그런데 그것을 빛의 대낮에 갑옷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갑옷, 전투복이죠. 사도 바울이 성도의 삶을 전투복을 입은 것이라고 비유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무엇인가를 잘 드러냅니다. 성도의 삶은 마치 전투복을 입고 전쟁할 준비를 갖추고 살아가는 것과 같아요. 성도의 삶 자체가 깨어있는 삶이라는 것은 성도의 삶 자체가 매일 전투 중이라는 것입니다. 전투 중에는 아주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영적 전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전투 가운데 있어요. 사도 바울은 말씀하죠. 어둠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 어둠이라는 것은 유다서에 보니까 흑암은 곧 하나님을 거역한 사탄의 세력이 있는 곳이라고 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탄의 세력과 맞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탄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릅니까? 머리에 뿔이 있죠? 시커먼 옷을 입었죠? 아니면 시뻘건 옷을 입고 막 무서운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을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문제예요. 그렇지 않아요. 사탄은 결코 우리에게 그렇게 무서운 모습으로 무시무시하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나타나면 다 깜짝 놀라가지고 사탄이구나 하고 막 도망가고 대적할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탄은 그렇게 어리석지가 않아요. 결코 그런 모습으로 안 나타나고 죽을 때까지 그러한 모습의 사탄은 우리는 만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빛의 갑옷을 입고 싸우는 이 영적 전쟁은 사실은 아주 작고 시시하게 보이는 작은 일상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하면 아주 작고 큰 거를 생각해요. 핵폭탄이 터지는 것을 생각하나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영적 전쟁은 일상 가운데 일어나는 작고 사소한 일이에요. 사탄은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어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는 사탄의 시험과 미혹과 유혹과 도전과 싸우고 있는 것이죠. 끊임없이 사탄은 우리에게 와서 타협하라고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어둠의 세계로 자꾸 끌어가는 것이죠. 신앙의 양심을 버리라고 합니다. 단지 편안함을 추구하라고 합니다. 이기심을 찾으라고 합니다. 탐욕에 따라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죠. 예배 시간보다는 다른 것이 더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사탄은 얼굴 없이 다가옵니다. 무서운 얼굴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다가오는 거죠. 알아채지 못하게 다가옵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영적 전투는 바로 신실하게, 바르게, 정직하게 사랑하며 용서하며 순종하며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일상의 삶 자체가 영적 전투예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려고 할 때 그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 작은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일들입니다. 이것들을 통해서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고 공격해 오는 것이죠. 우리가 싸우는 영적 전투의 전쟁터는 바로 우리의 일상의 삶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이 현장에서 많은 것들을 부딪히죠. 사도 바울은 13절에서 이렇게 설명하죠. 호사한 연회, 술 취함, 음행과 방탕, 싸움과 시기와 같은 것들을 바로 이 영적 싸움의 전쟁에서 나타나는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이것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들이 다 자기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일시적인 만족과 즐거움을 찾는 것을 말합니다. 순간적인 쾌락을 위해 거짓과 속임수와 시기와 미움으로 범벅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도는 깨어서 빛의 갑옷을 입고 이러한 일상의 일들 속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사탄은 특별히 우리의 약점을 알고 있어요. 우리의 영적인 약점입니다. 그것은 보통 우리 영적인 아킬레스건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에게는 아주 취약한 부분이 있어요. 무너지는 부분이 있어요. 내가 자꾸만 걸려 넘어지는 것이 있어요. 자꾸만 빠지는 죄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술에 약하죠. 어떤 사람은 도박에 약하죠. 어떤 사람은 인터넷에 약하죠. 어떤 사람은 게임에 약하죠. 어떤 사람은 돈에 약하죠. 어떤 사람은 명예에 약하죠. 약한 부분들이 있어요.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근데 그것에 빠지게 되면 사탄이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삶을 흔들어 놓는 것이에요. 끊임없이 그것들이 우리를 자꾸 흔드는 것이죠. 외국에 나가 사는 우리 이민자들은 가장 즐기는 것이 한국의 드라마, 사극 뭐 그러한 것들이에요. 그래서 일주일 내내 열심히 일하고 시간이 없죠. 지치고 그러다 금요일 저녁이나 또 토요일이 되면 시간이 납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한국 마켓에 가면은 마켓에서 뭐 음식 팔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는 비디오 테이프를 그냥 꽉 싸놓고 팔아요. 그럼 하나에 1불, 10불 내면 11개 주고 막 그래요. 그럼 그거 가져다가 보죠. 요즘은 뭐 그렇게 테이프를 보지는 않고 이제 뭐 인터넷에 회원 가입을 하면은 뭐 온갖 것을 다 보게 됩니다. 근데 그거 한번 보기 시작하면은 정말 완전히 빠져들어가요. 아, 이거 하나만 보고 말아야지. 그런데 꼭 끝날 때 보면 너무 궁금하게 만들어. 아, 그래서 그 궁금해가지고 할 수 없이 하나만 더. 그리고 하나 또 보죠. 야, 재밌게 보고 끝날, 아, 이제 잘 시간인데, 근데 야, 또 궁금해져요. 그러면 또 보고 또 보고 그러다가 그냥 어떤 분은 밤새 뭐 10시간, 15시간 그냥 보는 거죠. 그게 낙이에요. 아, 그런데 그거 너무 그만 보다 보면은 정신이 없어져요. 여러분, 장로님이 토요일 밤새 사극을 보고 와가지고 이게 대표 기도를 하라고 딱 섰는데, 하나님 아바마마 은혜가 만극하옵나이다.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나와버린 거예요. 그렇죠. 살아가면서 그런 일들이 <laughs> 우리에게 있을 수 있어요. 사탄은 우리의 약한 부분을 알고 있고, 사실 우리 자신이 어느 정도 우리가 약한 부분을 알고 있어요. 내 약점이 뭐다. 이것을 아킬레스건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죠. 사실 이 그리스 신화는 굉장히 재미있는 그러한 이야기들인데 거기에 보면 이 아킬레스라고 하는 아주 최고의 용사가 나옵니다. 이 아킬레스의 어머니는 바다의 여신인 테티스인데, 이 아킬레스가 태어나서 어릴 때 이 아이를 스틱스 강가로 가가지고 아이의 다리를 잡고 아이의 알몸을 물에 넣었다가 건져요. 스틱스 강물에. 그래가지고 온몸이 쉽게 말하면 도금이 된 거예요. 갑옷으로. 그래서 뭐 화살을 맞아도 안 꽂혀요. 뭐 그러니 뭐 최고의 용사죠. 그런데 온몸 가운데 다리를 잡고 이렇게 넣는 바람에 다리는 물이 닿지를 못했어요. 거기는 도금이 안 된 거죠. 그래가지고 화살이 딱 그 아킬레스 건을 맞춰가지고 그래서 죽게 돼요. 취약점이에요. 온몸이 다 갑옷과 같은데 그 자리, 우리에게는 그러한 부분이 있는 거죠. 빛의 갑옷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가 사탄의 공격을 받을 때 사탄은 언제나 우리의 약점, 아킬레스건을 공격해요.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나의 그 약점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야 돼요. 빛의 갑옷으로 가려야 돼요.
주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이죠. 주님을 의지하는 것. 내 힘으로 안 되는 부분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깨어있는 삶은 하루하루를 빛의 갑옷을 입고 내 일상 속에서 끊임없는 사탄의 유혹과 시험과 도전과 맞서서 나아가는 삶이에요. 우리의 삶이 그렇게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렇게 깨어있는 삶의 모습을 또 다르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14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십시오. 정욕을 채우려고 육신의 일을 꾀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경찰관의 제복을 딱 입은 사람을 보면 아, 저분은 경찰관이다. 금방 알아챌 수 있어요. 군인 제복을 딱 입은 사람 보면 군인이다 하는 걸 금방 알 수 있죠. 저는 이상하게 아직도 경찰이 무서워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차에 다 섰는데 경찰이 온다 그러면 괜히 두근두근거려요. 지은 죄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딱 옷을 보면 사람을 알죠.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해요? 내가 딱 존재하는 그 자리에서 사람들은 아, 저 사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리스도를 꼭 닮은 존재가 되라는 의미가 있어요. 생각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삶의 태도가, 삶의 방향이, 삶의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본받아가는 거죠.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삶. 깨어있는 사람은 끊임없이 일상 속에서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그리스도를 옷 입는다고 하는 것은 12절의 말씀과도 연결이 되어 있어요. 빛의 갑옷을 입고 일상 속에서 영적 전투를 수행하는 작전 중인 상태가 깨어있는 모습이듯이 깨어있는 성도는 삶의 한 가운데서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간다, 곧 내가 누구인지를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나타내는 것이에요. 11절에서 구원의 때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은 곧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는 뜻이에요. 근데 사실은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기록한 지 벌써 2000년이 다 되어가고 있어요.
가까이 왔다 그랬는데 2000년이에요. 사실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실지는 아무도 몰라요. 주님도 그 때를 알 수 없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고 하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 가까이 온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사실은 깨어있지 못하는 거죠. 그때를 안다면 딱 준비를 하고 깨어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가 언제인지 몰라요. 그래서 깨어있지 않아요. 근데 이것은 오해하는 거예요. 때가 언제인지 모른다고 하는 이 말씀은 바로 오늘이 마지막 시간인 것으로 살아라는 뜻입니다. 바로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야. 오늘이 바로 그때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살아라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 매일 함께 주님과 함께 살아갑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의 영, 성령님과 우리는 함께 살아요. 자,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함께 하시는 주님하고 다시 오실 주님이 같은 분인가요? 다른 분인가요? 네, 같아요? 달라요? 같은 분이죠. 자, 다시 오실 주님인데 그분은 지금 나하고 이미 같이 계셔요. 그렇다면 우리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는 그때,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와 지금의 내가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때는 무슨 차이가 있는 거예요? 같은 거예요. 성도에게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거예요, 우리에게는. 정말로 지금 당장 주님이 다시 오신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달라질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우리가 지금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모습 이대로 주님 앞에 서는 거죠. 우리는 그때를 자꾸 특별하게만 자꾸 생각해. 뭔가 엄청난 일이 일어나야 되는 것처럼. 그래, 거기에 사람들이 다 미혹되잖아요. 그때가 되고 뭐 14만 4천 명이 차야 된다는 둥 뭐 신천지 같은 엉뚱한 것들이 자꾸 나오잖아요. 그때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깨어있는 삶은 그때가 지금이에요. 그리고 지금이 그때예요. 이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은 안디옥 교회에서 처음 생겨났죠. 안디옥 교회는 교회 가운데 아주 예루살렘 교회 이후에 이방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바울을 선교사로 파송하고 했던 그런 아주 탁월한 놀라운 우리가 본받을 교회죠. 근데 그 안디옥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그 지역의 시민들이 보니까 아주 이상한, 그들이 볼 때 이상하고 특별한 사람들이 보였어요.
뭔가 달라요. 살아가는 모습도 다르고 그들이 모여서 하는 뭔가도 다르고 다 달라요. 근데 그 사람들의 특징을 보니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불려요. 그래서 이 안디옥의 사람들이 이 예수 믿는 제자들을 막 비웃고 조롱하는 투로 부른 게 그리스도인이죠. 아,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그런 거예요. 남이 불려줬어요, 그렇게. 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야. 그게 아니었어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으로 보게 된 거죠. 우리의 이름은 그렇게 자랑스럽게 생겨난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곧 마지막 때를 사는 삶이에요. 그렇게 사는 삶이 깨어있는 삶이라는 거죠. 우리나라에도 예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예수쟁이라고 불렀어요. 예수쟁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분 계셔요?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예수쟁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즘은 그런 말 안 쓰죠. 원래 쟁이라고 하는 말 자체도 이제 표준어에서 사용을 하지 않으니까. 원래 쟁이라고 하는 말은 장인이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좀 낮춰 부른 말이었어요. 그래서 뭔가 그 당시 사람들이 직업에 귀천이 있다고 생각하고 하면서 뭔가 좀 이렇게 낮게 볼 때 쟁이라고 부르죠. 그렇지만 쟁이라고 할 때는 전문가라는 의미가 원래 있어요. 장인이라는 의미예요. 땜질을 잘하는 사람은 땜쟁이에요. 학교 다닐 때 우리는 어릴 때 방구를 특별히 잘 끼는 애가 있었어요. 걔는 방구쟁이에요. 갑자기 이렇게 얼굴이 떠오르네요. 예. 근데 지금은 아주 아주 멋진 중년이 됐어요. 영주라는 친구인데, 멋진 아주 딱. 근데 걔가 그렇게 방구를 자주 꼈어요. 잘하니까 쟁이라고 붙은 거예요. 뭘 하든지 말을 잘하고 많이 하면 말쟁이, 고집 피우면 고집쟁이, 다 쟁이죠. 예수쟁이, 그 말은 예수님에 대해 전문가란 말이에요. 저 사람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뭔가 달라요. 근데 요즘은 그런 말 없잖아요. 사실은 예수쟁이가 있어야 되는데 말이죠. 깨어서 사는 삶은 바로 예수쟁이로 불리는 삶이에요. 그리스도인으로 불리는 삶인 것이죠. 주님께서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아, 좀 그만 자고 좀 깨어라 라고 하실까요? 아, 너 지금 바짝 깨어라. 너 옷 좀 갈아입어라. 갑옷을 입어라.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그렇습니다. 이미 깰 때가 되었습니다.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입어야 합니다. 우리의 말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살아가는 삶이 완전히 그리스도를 닮고 달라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삶에 주님이 오시는 그 날이 바로 그 순간이어도 그는 전혀 두려움이 없는 것이에요. 지금이 바로 그때이어도 말이죠. 세상은 점점 험악해지고 있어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예전엔 상상도 못하던 일이 막 일어나죠. 뭐 온갖 단어를 써도 더 이상 설명할 수 없어요. 그리고 그런 일이 또 하도 일어나니까 이제는 아예 무뎌졌어요. 그냥 또 일어났군, 그렇게 돼요. 이러한 때 우리가 깨어서 빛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 예수쟁이로 살아가는 그 삶, 그것이 진정 깨어있는 삶이에요. 이미 깰 때가 되었어요. 내가 정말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누가 봐도 이 사람은 진짜 예수쟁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삶으로 일상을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것이 정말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곳엔 우리 모두가 그와 같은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정신 차리고 깨어서 빛의 갑옷을 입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닮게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벌써 깰 때가 훨씬 지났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